이천십칠 년 대비 유월 나형 자 삼십 번 문제였는데 자 로그 문제였더라. 자, 이 로그 값과 자, 이 로그 값이 같은 자연수이다. 요 값과 요 값이 뭐 하는데 같은데 그 둘 다 무슨 값이 나온다? 자, 자연수 값이 나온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요것과 요것이 뭐하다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엔에이 빼기 A 제곱과 엔비 빼기 B 제곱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따라서 자, 넘겨서 이제 요 놈을 여기로 넘겨주고 자, 얘도 이렇게 넘겨주시면 자, B 빼기 A, B 플러스 A 이런 넘겨서 n을 묶일 테니까 이런 넘어가서 저 뭐로 묶어? n으로 묶어. 그럼 n을 묶어주시면은 자, B 빼기 A 이렇게 하나씩이 자, 이쪽으로 옮겨야 되구나. 여기 마이너스 생기네. 그러면 요 놈들을 저 반대편으로 넘겨서 자, 정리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래서 자, B 빼기 A로 묶어주시면 자, B 빼기 A에 B 더하기 A 빼기 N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근데 문제 조건에서 자, B 빼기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단 말이야. 요 값은 영보다 크니까 요 값이 영이 돼야겠지? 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은 B 더하기 A가 자, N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자, 그리고 자, 또 이 각각이 둘 다 어떤 자연수 값이 나온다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자, n 곱하기 a 빼기 a 제곱도 자, 이의 k승이 나와야 되고 엔비 빼기 b의 제곱도 자, 이의 k승이 나와야겠다. 그치? 여기서 k는 무슨 수가 돼야 되고 자연수가 된다. 그치? 자, 여기 이의 이십이는 로그인데 이 값 자체가 자연수가 돼야 되고 요 값 자체도 자연수, 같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같이 이렇게 케이오 놔주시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 조건에서 식들을 잘 쓸 수 있겠네. 자, 그런데 자, B 더하기 A가 N이란 말이야. 자, B 더하기 A가 N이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A 묶을 수 있지? A의 N 빼기 A, 자, 요 값이 이의 K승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근데 여기 보면 넘겨보면 알다시피 A 넘겨보면 N 빼기 A가 뭐야? B지, B. 자, 따라서 우리 여기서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은 A 곱하기 B가 A 곱하기 B가 자, 이의 K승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여기서 A, M 빼기 A가 몇 나오니까 B가 나오니까 이거 마찬가지야. B로 묶어서 계산하더라도 똑같이 A 곱하기 B가 이의 K승이라는 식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런데 이것들을 만족하는 A, B, 실수 A, B가 존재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A하고 B가 실수고요. 어, 이거는 합, 이거 뭐니까? 곱이니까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생각할 수 있겠지. T의 제곱, 두 근의 합이 얘니까 빼기 엠티, 두 근의 곱이 이거 플러스 이의 K승 은 영, 이 방정식의 두 근이 A하고 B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랬을 때, 자, 두 근의 차는 자, 이엠보다 뭐하더라? 작더라 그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자, 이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이렇게 되니까 자, 이렇게 t에 대해서 자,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t축이 될 것이고요. 자, 이렇게 그려지겠지? 두 개의 근이 A하고 B니까 자, 여기가 A가 될 것이고 여기가 B가 되겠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실수 에이비가 존재한다라고 했었고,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그치? 맞아? 이렇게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의 A 곱하기 B가 B가 A보다 더 뭐 해주고 더 커주고, 요 조건들 때문에 자, A도 B도 둘이 곱하면 이거 나와야 된단 말이야. 뭐 둘이 곱하면 양수, 둘이 더해도 양수, 둘 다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지. 둘 다 양수니까 A하고 B가 둘 다 양수가 돼야 되니까 자, 영이 이쯤에 있겠다. 그치? 자, 그리고 자, B 빼기 A가 이분의 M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만큼 뭐가 폭이, 그치? 요 폭이 뭐보다 적다. 요 폭이 이분의 M보다 뭐하다? 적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야 되니까 영 넣었을 때 양수지? 영 넣었을 때 자, 양수 나온다. 영 넣으면 요거 이차함수가 되니까 y는 t제곱 빼기 엠티 플러스 이의 k승이었으니까 영 넣었을 때 양수 맞네. 자, 그 다음에 자, 두 개의 근을 가져야겠지, 그치? 이렇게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커야겠다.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자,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 N제곱 마이너스 몇? 사 곱하기 이의 K승이 영보다 뭐 해야 돼? 커야겠네. 판별식 써주면. 그치? 자, 그래서 자, 얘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요거 정리해보면은 n이 어떻게 다른 거 할 수 있어? 요걸 정리해보면, 요걸 정리해보면, 뭐 n을 우리가 이제 n을 값을 찾는 거니까, 자, n의 값을 찾는 거니까 n에 대해서 정리합시다. N제곱은 뭐보다 크다? N제곱은 사 곱하기 이의 몇 승보다? K승보다 크다. 자, 이렇게 조건 하나가 나와주네. 그치? 자, 이렇게 나와줘야 되고, 이제 요 폭, <clears throat> 요 폭이 이분의 n보다 뭐 하다 그랬습니까? 작다 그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b 빼기 a의 제곱. 자, 두 번째 식 보시면, 자, b 빼기 a의 제곱은 우리 뭐라 쓸 수 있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그치? 그치? 근데 얘가 뭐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분의 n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자, 요게 이분의 n보다 뭐하다? 작다. 네, a 플러스 b는 n이었고 여기다 n, n 집어넣어 주시고, 근데 여기 제곱이 해줘잖아. 제곱했으니까 여기 제곱이니까 뭐 돼야 돼? 사분의 m 제곱보다 사분의 m 제곱보다 작다 되구나, 그치? 이게 b 빼기 a가 이분의 n보다 작으니까 b 빼기 a의 제곱은 사분의 m 제곱보다 작다. 자, 그래서 a 플러스 b 집어넣어주면 m 제곱 되고, 요거 사 곱하기 뭐니까? 이의 k승이니까. 맞지? 자, 그래서 자, 요거 사 곱하기 이의 k승, 요거 n제곱 넘으면 사분의 삼 n제곱, 요거 넘어가면 사 곱하기 이의 k승. 맞아? 자, 따라서 n제곱이, 자, n제곱이 뭐보다 작다? 삼분의 십육 곱하기 이의 k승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맞아? 자, 따라서 우리가 만족해야 할 자, n의 자연수 n의 합들 구했으니까, 자, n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 자, 결국 n제곱은 뭐보다는 커야 되고 사 곱하기 이의 k승보다는 커야 되고 삼분의 십육 곱하기 이의 k승 보다는 뭐 해줘야 돼? 작아야겠다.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 찾으라고 했었지. K가 뭐야? K가? K도 자연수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n에다가 저 문제의 조건은 이제 n은 몇 이하? N은 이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찾는 게 n이니까, 응? 이렇게 n에 대해 정리해 놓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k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이제 n을 만족하는 n을 찾아주면 되겠지? n에다 막 대입하면 안 돼. n에다 대입하면 이십 개를 다 넣을 순 없잖아.
자, 그래서 자, K에다가 대입을 해서 자, 만족하는 자, n을 찾아주면 되겠다. 자, 첫 번째, 자, K가 몇이면, K가 일이면, K가 무슨 수라고 했으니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K가 일이면, 자, 여기 좌변은 몇이 되고, 좌변은, 좌변은 K가 일이면 여기가 팔 되고, n 제곱되고, 일이니까 삼분의 몇? 삼십이가 되냐? 이렇게 되지, 그치? 이걸 만족하는 n은 뭐뭐 있어? 이걸 만족하는 n은? 이걸 그래야 되니까 n이 몇만 되냐? 삼만 되네. 자, 이때는 n이 몇만 되더라? 삼만 되더라. 자, 두 번째 k가 이면, 자, k가 이면 여기 여기 이쪽은 이제 몇이 되고 십육이 되고 이쪽에 n제곱이 되고요. 그치? 자, 이쪽에서는 뭐가 되고 삼분의 육십사가 되겠네. 그치? 근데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n에다 이제 뭘 넣어야 되는데 오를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요 값이 이십, 이십, 이게 여기 몇이야? 이십오, 이십일 점 얼마지? 그치? 오 넣을 수가 없잖아, 그치? 따라서 이때는 만족하는 n 존재하지 않네. 자, 세 번째 k가 삼일 때는 여기가 삼 넣어주는 거니까 여기가 이제 삼십이가 될 것이고, 뭐 두 배씩 늘어나는 걸 알 수 있지. 삼분의 몇이 될 것이고 백이십팔 되겠다, 그치? 이거보다 큰 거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지? 자, 육부터 생각하면 되겠네. 자, 육, 요 값이 몇이니까 요거 사십, 얘가 사십이 점 얼마 나온단 말이야, 그치? 따라서 n이 몇일 때 가능하더라? n이 육일 때 자, 가능하다는 거 알 수 있지? 이때는 자, n이 몇일 때, 자, 육일 때 가능하네. 자, 네 번째, 자, k가 사일 때, 자, k가 사면은 저기가 이제 몇이 되고 육십사가 되고 n 제곱이 되고 얘는 삼분의 이백오십육이 될 텐데, 이때 가능한 것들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n 몇일 때 가능해? 이제 구일 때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지? 칠이면, 칠이면 백인데 이게 돼? 안 되잖아, 그치? 따라서 n 몇일 때 가능하더라? 자, n이 구일 때 가능하더라. 그치? 자, k가 사일 때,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자, 마찬가지로 이제 다섯 번째 k가 이제 몇일 때, 저 오일 때를 계산을 해보면 k가 오일 때 쓸 칸이 없네. 이렇게 써야겠다. 다섯 번째였었지? 자, 다섯 번째 k가 몇일 때, 저 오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백이십팔 되고 두 배 늘어나는 거니까 여기가 삼분의 오백십이니 오백십이가 되겠다. 그치?
맞죠? 이제 백이십팔보다 커야 되니까 n은 몇부터? 십이부터 생각해야 돼. 십이부터. 십이부터 생각하면 여기 백사십사 될 거란 말이야. 맞죠? 근데 여기가 몇이니까 백칠십 몇이니까, 그치? 여기 백칠십 몇이니까 이때 가능한 거는 n 몇일 때하고 십이랑 몇? 십삼 가능하겠다. 그치? 십삼의 제곱 몇이니까? 백육십구인데 여기 몇이니까? 백칠십 몇이잖아 지금. 자, 자, 여섯 번째. 자, K가 몇일 때? 오일 때 생각을 해보면 이쪽은 몇이 될 것이고 이백오십육이 될 것이고 이쪽에서는 n제곱, 여기는 삼분의 천이십사가 되겠지? 그치? 맞죠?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생각해야 돼? 몇부터 생각해야 돼? 그래서는 십육, 얘가 십육의 제곱이니까 십칠부터 생각해야 되지? 그치? 십칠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응? 여기 더할 수 있는 거 몇이야? 십칠하고 몇? 십칠도 될 것이고, 응? 십칠, 십팔까지 되겠다. 자, 여기서 만족하는 건 n이 몇이다? 십칠하고 열여덟, n이 십칠과 열여덟 되겠다. 그치? 자, 따라서 우리가 찾고 싶은 n 값들은 자, 여기서 n이 몇일 때? 삼일 때, n이 육일 때, n이 구일 때, 자, 여기서는 n이 십이랑 십삼, 여기서는 n이 몇이고, 자, n이 십칠하고 열여덟이 되겠다. 그치? 더 이상 할 필요 없는 게, 그 다음에서 이제 여기 몇이 되기 때문에 오백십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더 이상 할 필요는 없겠지? 자, 그래서 K가 일일 때부터 오일 때까지만 따져보면 자, 만족하는 자, n 값들을 찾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이 문제에서 잘 보시면, 자, 요거 둘이 같다. 요 안에 있는 값이 서로 같으니까 그걸 통해서 자, 요 놈을 알 수 있고, 요 놈 아는 걸 통해서 써보니까 바로 요 놈을 알 수 있단 말이야. 에이비의 합과 곱을 알 수 있는데 문제에서 실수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실수 에이비가 존재. 그치? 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실수 에이비가 존재. 바로 몇 차 방정식? 바로 이 차 방정식. 자, 요 이 차 방정식을 생각을 해주면, 그치?
저기 K는 육이네요.
어디 가요? 여기? Thank you. K 몇일 때? 여기 육일 때. K가 육일 때 이렇게 몇 가지 나온다? 두 가지?
네.
그래서 우리의 문제는 이제 이것들에 다 뭘 구하는 것도 문제다? 이것들의 다 합을 구하는 문제다. 그래서 이제 많이 이 문제에서 많이들 접근 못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가 나왔다가 바로 요거 생각 못하는 거. A하고 B하고 합, A하고 B하고의 곱, 실수 에이비. 바로 무슨 생각했어야 돼? 이 차 방정식 생각했어야지.
그치? 그래서 자, 여기서 요 A 곱하 A 빼기 B가 아, B 빼기 A가 이분의 파, 이분의 A보다 작다. B 빼기 A가 이분의 A보다 작다. 그 이용해서 저 요거 생각해 주는 거. 요게 자, 이 문제에서의 자, 가장 중요한 자, 포인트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저 편의점 좀 갔다 와도 돼요?